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자, 우리 오늘은 그 세마치 장단에서 세마치 장단 또 같이 하시면서 도라지하고 밀양아리랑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백사십이 페이지 어, 도라지.
가서 뭐라고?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네. 자, 우리 세마치 장단. 어, 집에서 계시는 분들은 장, 이 장구가 없을 때는 손장단. 덩덩 따궁따. 우리 덩덩 따궁따 입장단 먼저 한번 해볼까요? 시작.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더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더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더덩덩 따궁따. 여기 맞춰서 우리 도라지 아시죠? 도라지 노래를 우리 어, 다 아시니까 한번 한번 일 절부터 일 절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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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백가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로 반실만 되누나. 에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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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러 난다 시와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자, 여기서 이래가지고 우리 세마치 장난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다 삼 절 거지?
네, 시작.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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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로 반실만 되누나. 에헤이요 에헤이요 에헤이야 어여러 난다 시와자 좋다 저기 저 산 도라지가
안들 안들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은율범상도 백도라지
한 뿌리 두 뿌리 하더니 산골에 도라지
풍열일세. 에이요 에이요
에이야 어여라 난다 지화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안들 안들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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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 금강산
백도라지
도라지 캐는 아가씨들
못 떨어졌네. 에이요 에이요
에이야 어여라 난다 지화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안들 안들.
어떻게 좀 되셔요? 도라지 도라 조금 천천히.
노래가 말이 발음이 확실해야 돼. 이게 해보니까 발음이 잘 안 되면 노래가 아니더라고.
자, 그러니까 좀 천천히 하시면 돼요.
발음이 딱딱 맞아야 돼.
너무 빨리 하시지 말고.
조금 더 천천히.
자, 천천히 시작.
천천히요? 좀 천천히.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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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되어도 대바구니로 만실만
그렇지. 천천히.
에로라 에이요 에이요
에이야 어여라 난다 지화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안들 안들.
자, 이 절. 네. 천천히 하니까 어때요?
천천히 하니까 좀 덜 급하지.
괜찮죠? 응. 자, 다시 이 절 시작.
너무 많이
이 절서부터 끝까지.
이 절, 네. 이 절, 삼 절, 네.
이 절서 이 절.
잘 안
끝까지 시작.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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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율범상도
도라지
한 뿌리 두 뿌리 하더니 산돌에 도라지
동열일세. 에헤이요 에헤이요 에헤이요.
어이어란다 지화자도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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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 금강산
백도라지.
도라지 캐는 아가씨를 손맵시도
못 들어줬네. 에헤이요 에헤이요 에헤이요.
어이어란다 지화자 좋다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여기까지 하고 노들강변, 아, 밀양아리랑 우리 한번 할까요? 백오십삼 페이지
백오십?
삼.
삼 페이지.
밀양아리랑 어, 우리 잘 아시죠? 그래서 일 절, 삼, 일 절, 사 절, 칠 절.
일 절, 사 절, 칠 절. 네, 저게 노래 시작이 잘 돼야 되는데 시작이 잘 안 돼.
일 절, 사 절, 칠 절.
일 절, 사 절, 칠 절, 일 절, 사 절, 칠 절.
사 절, 칠 절. 네. 자, 밀양아리랑.
그냥 같이 해요? 같이 불러요, 선생님하고.
네, 같이 부르면서 장단은
처음에 아리아리랑서부터 시작해요?
네. 우리 그러면 그, 저 일 절, 사 절, 칠 절 말고
한번, 한번, 한번 해보고 저, 저 들어가는 걸로 해봐요.
자,
하도 안 불러봐서. 예?
<laughs> 한번 해보고.
아, 아니, 이게 하도 안 해가지고 음을 잘
영남도 명성을 찾아가니 아랑에 애화가 전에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게 그냥 넘어간다지. 날 넘겨주어.
네, 너, 예.
그냥 넘어간다.
응, 넘어갔네.
네.
자,
자, 장단. 덩덩 따궁 따 덩덩 따궁 따 덩덩 따궁 따 더덩 덩 따궁 따.
손으로 못하면 못하게.
시작. 덩덩 따궁 따 덩덩 따궁 따 덩덩 따궁 따 더덩 덩. 날좀 날좀 보소 할까요 우리?
그래요. 아무거나.
자, 아시는 거 그나마 날 좀 보소 동지서 딸, 어, 그거 하고 일 번 하고 세 개 할게요.
네네. 네네.
나 한 번 한다고?
시, 네, 날 좀 보소 먼저.
그래요. 예.
시작. 덩덩 따궁 따 덩덩 따궁 따 덩덩 따궁 따 덩덩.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선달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영남도 명승을 찾아가니 아람의 대화가 전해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도를 감돌고 벽동에 그린다는 아랑마을 위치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영남도 비친 달빛 교교한데 남천강 말없이 흘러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오늘은 어, 세마치로 어, 도라지와 밀양아리랑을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재밌게 해보세요.
네.